안녕하세요. 저는 대학 졸업 후 직장 생활을 하던 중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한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저의 남편은 회사 일에도 충실하지만 회사 친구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매일 집에 친구들을 초대하기에 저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친구들을 매일 집으로 데려오는 남편 때문에 저는 얼마 전 큰 사고를 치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저 혼자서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 여러분께 조언을 구하려 합니다. 무조건적인 비난보다는 조금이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남편의 오래된 친구 중 지훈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키도 크고 어깨도 넓고 운동을 많이 해서 다부진 몸을 가지고 있고 딱 봐도 남자답다는 생각이 드는 외모입니다. 결혼 전부터 자주 만나서 저랑도 친한 사이고 지금까지 식사도 자주 하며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반면 저희 남편은 키가 작고 왜소하며 겉모습만 봐서는 남자다움은 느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섬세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끌리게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어김없이 또 친구를 불러 술 파티를 열었습니다. 저한테는 술상을 부탁했고 저는 마지막으로 해주자라는 심정으로 술상을 차렸습니다. 한편으로는 지훈 씨가 온다고 하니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남편이 만든 술자리였지만 야근 때문에 남편은 늦게 집에 왔고 지훈 씨와 그동안 저랑 둘이서 가볍게 한 잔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한 잔 두 잔 술이 들어가고 지훈 씨와 이야기를 나누며 저도 모르게 남편 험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여덟 시가 되어서야 집에 도착했고 피곤한 상태로 술을 마셨습니다. 저랑 지훈 씨는 이야기를 한다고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았지만 남편은 오자마자 저희 둘과 술 진도를 맞춰야 한다며 소맥을 벌컥벌컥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지훈 씨는 남편에게 무리하지 말라며 말렸지만 남편은 눈치도 없이 술자리에 늦게 온 사람이 지켜야 하는 예의라며 연거푸 술잔을 들이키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래도 야근하고 와서 피곤할 텐데 그렇게 먹더니 한 시간 뒤 거실에 뻗어버리더라고요. 아침부터 출근해서 열두 시간 넘게 근무하다가 이제 집에 왔는데 저렇게 술을 마시면 버틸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완전히 뻗어서 거실 소파에서 잠이 들었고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지 않더군요. 저는 지훈 씨와 함께 둘이서만 시간을 보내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몸이 너무 좋은데 평소에 어떤 운동을 하는 건지 팔 한 번만 만져봐도 되냐는 장난도 쳤고 남편이 없으니까 좀 더 지훈 씨에게 노골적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저도 집에만 있으면서 다른 남자를 만날 시간이 없어서 답답하던 찰나였는데 가끔씩 남편이 이렇게 집에 남자를 데리고 오면 저도 좋기는 하거든요. 게다가 남편이 잠에 빠져 정신이 없으니까 눈치 볼 사람도 없이 이렇게 과감하게 행동할 수 있었죠. 그렇게 저희 둘이서 열한 시 정도까지 술을 마시다가 지훈 씨도 너무 취했는지 그만 집에 가야겠다는 말을 했고 저는 그런 지훈 씨에게 집에서 자고 가라고 말했습니다.
어차피 내일 출근도 안 한다고 들었는데 그냥 집에서 씻고 편하게 자고 가라고 말이죠. 지훈 씨는 예상외로 흔쾌히 알겠다고 말하더니 샤워를 하러 갔습니다. 지훈 씨가 나올 동안 제가 술상을 모두 정리한 뒤 작은 방에서 자라고 이불을 펴줬는데 그때까지 남편은 거실에서 뻗어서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지훈 씨가 씻고 나온 뒤에 저도 샤워를 하고 안방에 들어가서 잘 준비를 했는데 한 지붕 아래에 두 명의 남자와 같이 잔다고 생각하니까 괜히 두근거리며 묘했습니다. 물론 세 명 다 다른 공간에 있긴 했지만 상황 자체가 굉장히 두근거렸고 당연히 두근거림은 남편 때문이 아니라 지훈 씨 때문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방에 불을 끄고 살며시 잠에 들려고 하는데 조용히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막 잠에 들려던 때라서 딱히 누군지 확인하지도 않았고 당연히 남편이 소파에서 자다가 안방에 들어와서 자려고 하는구나 싶어 남편인지 확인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 방으로 조용히 들어오더니 저를 살며시 안으며 제 옆에 눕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몸을 뒤척였는데요. 돌아서서 얼굴을 봤더니 남편이 아닌 지훈 씨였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놀라고 당황해서 지훈 씨 얼굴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지훈 씨가 제 입을 손으로 누르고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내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살며시 끌어안는데 저도 모르게 정신이 몽롱해지며 그냥 품에 안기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버렸습니다. 사실 저의 첫 남자는 남편이었고 지금까지 남편만 알고 살아왔는데 지금껏 이렇게 제 자신이 아무것도 제어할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던 건 처음이었거든요. 사실 사랑을 나누는 데에는 진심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그건 저의 큰 착각이었죠. 아무튼 다음 날 아침에 저희와 함께 해장국을 먹고 집으로 돌아갔고 그 뒤로 더 이상 남편을 통해 만족할 수 없겠다고 느낀 저는 남편과의 부부관계를 피하기만 했습니다. 원래 남편도 욕구가 강하지 않아서 딱히 욕심내지 않았고 저도 더 이상 신호를 주고 싶지 않더군요. 남편은 항상 회사에서 지친 상태로 퇴근했고 저는 그런 남편이 편하게 쉴 수 있게 그대로 방치하기만 했습니다. 집에 왔을 때에는 잔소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좀 흐르고 오랜만에 다른 남자 후배 한 명과 집에서 저녁 식사와 함께 반주까지 곁들이고는 다 같이 노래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노래방에서 어김없이 술에 취해 일찍 잠들어 버렸고 저는 신경 쓰지 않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노래를 부르면서 춤추고 신나게 놀았습니다. 춤추다 보니까 어쩌다 지훈 씨와 어깨 동무를 하면서 춤을 췄는데 그날따라 유독 지훈 씨의 몸이 푸근하고 좋았습니다. 이미 서로 볼 꼴 못 볼 꼴 다 본 사이여서 그런지 저는 아주 편하게 대할 수 있었고 처음에는 어색해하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저라는 존재를 아주 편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다른 남자랑 춤추는 것만으로도 재밌는 게 남편한테 느끼지 못했던 기분이 들어서 제가 벌써 아줌마가 다 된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리는 것을 보면 저도 아직 대학생 같은 청춘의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새벽까지 놀다가 저희는 노래방에서 나왔는데 하필 그때 비가 조금씩 와서 신랑과 후배가 택시를 붙잡고 집으로 먼저 들어갔고 저는 지훈 씨와 노래방 옆 편의점에서 우산 하나를 사서 같이 쓰고 뒤따라갔습니다. 가까이 오라며 어깨를 손으로 살며시 감싸는 그 순간 찌릿하고 전기가 통하는 게 느껴지면서 그날 밤이 생각났습니다. 아무래도 비를 좀 맞은 데다가 새벽이라서 공기가 상당히 차갑게 느껴졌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따뜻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연애할 때처럼 제 몸이 닿을 때마다 움찔하였고 그 느낌이 싫지 않아서 자꾸만 지훈 씨에게 어필을 했습니다. 몇 번 그랬더니 지훈 씨도 평소와 조금 다르게 저에게 저돌적으로 행동하더라고요. 계속 저에게 다가오려는 느낌이 분명히 느껴졌는데 이미 저를 한번 가졌다고 생각해서 저를 만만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행동하는 건지 아니면 또 한 번 저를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건지 헷갈리더라고요. 어두운 골목길에서 우산 하나를 같이 쓰고 걷고 있는데 연애 초반 기분이 느껴지고 설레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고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살면서 남자든 여자든 바람 피우고 딴짓하고 이런 사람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제가 그런 사고를 치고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조차도 못했네요. 어찌나 생각이 많아지던지 아침까지 잠을 설쳤습니다. 그 다음에 지훈 씨를 만났을 때에도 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행동했고 저는 매일같이 지훈 씨를 생각하면서 감옥 같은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결혼하기 전에 지훈 씨를 만났다면 저는 절대 지금 남편과 결혼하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미치겠습니다. 제가 지훈 씨에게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부부관계를 지속해가는 게 맞을까요? 지금이라도 남편에게 사실을 털어놓고 용서를 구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충고와 조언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합니다. 긴 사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